다 함께 찬송가 이십육 장, 이십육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십육 장입니다. 구세주라는 이름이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할 일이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도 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기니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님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님 믿어 길이 섬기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칠십칠 쪽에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시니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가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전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이기에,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아멘. 본문을 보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서로 대적하여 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이 세겜에서 왕이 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친밀하고 협조적인 그런 관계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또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혈연관계로 맺어진 사이로 아비멜렉이 정권을 쟁취할 때 적극적으로 도왔고 의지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이 아비멜렉이 왕이 된 지 삼 년 만에 서로 원수로 여기고 대적하여 싸운 겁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제 그들 사이에는 서로 신의도 없고 바람도 없었습니다. 오직 서로를 향한 분노만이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바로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으로 변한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인간은 변하기 쉬운 존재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들은 약속을 해놓고도 그것을 어기고 한 번 결심하고도 그 마음이 변하는 존재들입니다.
남녀가 결혼을 할 때는 서로에 대한 그런 서약을 합니다. 서로의, 사, 서로의 사랑이 변하지 말자고 마음을 다지면서 새 출발을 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 그 사랑과 약속이 변하여서 이혼이라는 그런 파경에 이르는 사람도 적지가 않습니다. 또 형님 동생 하면서 서로를 위해 줄지는 몰라도 큰 손해라도 보게 될 것 같으면 신의를 저버리고 필연 그 마음이 변하여 외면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또한 충실한 상하관계의 사람들이었을지라도 그 마음이 변하여 하극상을 저지르고 또 충실했던 부하와의 신의를 저버린 것 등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변하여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은 성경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야곱의 외삼촌인 라반은 처음에는 야곱을 후대하였으나 점차 변하여 야곱의 품삯을 열 번이나 변역하고 야곱의 노동력을 얻기 위하여 약속했던 라헬 대신에 레아를 속여서 시집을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을 자유롭게 해준 뒤에 그 마음이 변하여서 다시 끌어다가 복종시켜 노비로 삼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변하기 쉬운가를 어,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으로 인간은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변하기 쉬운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힘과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서로 의지했던 것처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고 불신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의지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오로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뢰할 때에 시온산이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은 평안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굳건한 반석이 되어 주실 것이기 때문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아비멜렉에 대한 세겜 사람들의 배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의 형통은 삼 년 만에 끝난 겁니다. 사실 아비멜렉의 정권, 정권을 잡을 당시만 해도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탄탄대로가 놓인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그의 형제 칠십 인을 한자리에서 쳐 죽이고 손쉽게 왕좌를 차지했고 그 앞길을 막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형통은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그의 지지기관이었던 세겜 사람들이 그를 배반한 겁니다. 이처럼 악인의 형통은 결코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다윗에 대한 다윗에 대해 반역하여서 스스로 왕이 되었다가 죽임을 당한 압살롬이라든지 다윗의 씨를 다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되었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아달랴, 또한 유대인을 몰살하려다가 도리어 자신을 죽음으로 몰고 간 하만 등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속에는 권력으로 국민들을 억압하고 많은 피를 흘리게 했던 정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통치자들과 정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악인의 형통을 보고 부러워할 것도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을 보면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인의 형통함을 볼 때에 불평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잠잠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비록 지금은 악인이 형통할지라도 그들의 기한은 품폰에 정한 해와 같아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끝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보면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셔서 배반하게 하심으로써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인에게 행한 죄의 값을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게 갚으셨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 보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아비멜렉에 대한 세겜 사람들의 배반이 세겜 사람들의 선택이라든지 혹은 우연한 변화보다는 우연한 상황 변화보다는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보내신 그런 까닭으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아비멜렉에 대한 세겜 사람들의 배반은 겉으로 보면 세겜 사람들의 선택이라든지 우연한 상황 변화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배후에는 그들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개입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인간 세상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역사는 인간 스스로의 선택이나 혹은 우연에 의해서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 진행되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세상의 모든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셨는지를 나타내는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역사를 그저 단순히 과거 사건의 기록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역사를 보면서 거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을 하고 그 뜻을 쫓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보다 발전적인 역사를 만들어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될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사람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굳건한 반석이 되어 주시는 분임을 다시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악인의 형통함을 볼 때에 아버지 하나님 불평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기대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뜻을 쫓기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하여 저희들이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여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발전적인 역사를 이루어가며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합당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가장 소중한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선물은 복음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우리 가까이에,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다라고 여겨지는 그 영혼이 혹이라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이들이 좋아하는 돈과 명예 그 무엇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는 없지만 이 복음은 영원한 생명을 값없이 주는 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 죽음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귀한 복음의 가치를 깨달아 알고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반드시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람을 기억하며 또 품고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 기회가 될 때마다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이 진정한 위로이고 생명임을 친절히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에 그 한 영혼이 우리 하나님께 나올 때에 하늘에서는 잔치가 열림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그리스도의 편지로 아버지 하나님 전하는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에게 용기가 필요하다면 구하게 하시고 지혜가 필요하다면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고 하나님을 믿는 기쁨과 기적을 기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통하여 하늘에서 잔치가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의 기도 제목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믿음의 가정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런 삶을 통하여 응답을 통하여 확신을 통하여 다시금 경험케 하여 주셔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 힘을 내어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한 가운데에 아픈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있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치유와 회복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을 해결하여 주셔서 강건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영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교회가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뜻을 받들어 그 뜻을 이루어가고 아버지 하나님 위에 순종하며 열심으로 귀한 사명 감당하는 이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든 것을 감당해 나아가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의 부족함은 조금도 드러나지 아니하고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합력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또 충실히 귀한 사명 감당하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회복을 넘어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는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양적으로만 부흥하는 교회가 아니라 질적으로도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고른 성장과 발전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어린 생명들과 젊은 영혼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인도하신 가운데 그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 주신 비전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귀한 영혼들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과 젊은 영혼들이 세상의 문화와 악한 영들에 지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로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믿음의 인재들로 이 교회에서 배출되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 일대에 있는 수많은 어린 영혼들, 젊은이들을 이 제단으로 이끌어 주셔서 다음 세대에 부흥 있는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육부서가 더욱더 부흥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다, 이 교회의 다음 세대들에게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불모지와 같은 다음 세대가 이 교회에서는 소망이 되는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이 교회가 우리 하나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충성되이 귀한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